우와, 우와, 라이카다. 이, 히히, 이쁘다.
하고 싶은 말이 뭐야? 미친 거야?
<laughs> 아바타 이쁘다. 히히.
아니, 존나 갑작스럽네.
우와, 눈이 빛난다. 이쁘다. 히히.
나와 꼬맹아.
<laughs> 우와, 라이카다.
하고 싶은 말이 뭔데?
이쁘다. 히히.
나가.
아, 우와. <laughs> 왜 도망가? 우와. 나도 사운드 못했을 거야.
아,
<laughs> 아, 땅이 푹신해. 아, 아, 하늘이 푹신해. 아, 세상이 푹신해, 라이카.
뭐가, 뭐가 문제야, 뭐가.
세상이 푹신해.
괜찮아.
세상이 씨발 보들보들해.
안 죽어.
세상이 보들보들해.
어쩌라고, 그래서.
알라라. 알라라라.
띵.
아키라. 이 새끼 씨발 맞다, 이 새끼.
아! 저녁 식사하고 씻고 오겠다라고 하려고. 저녁 식사만 하고.
그렇대.
아, 뭔 밥을, 아. 오 분 안 걸려?
오 분 안 걸린대.
아, 십 분 걸려서 오겠네.
나 배고파.
아. 아, 아직도 안 먹었어?
저녁 먹었어.
어.
적게 먹었어.
어.
배고파.
먹어, 더.
어! 내 고충을 이해 못 해주다니.
응.
<laughs> 이해해줘.
해줄 생각이 없어.
내 고충 이해해줘.
아니, 먹어.
어.
아니, 먹으면 되지, 이 녀석아.
에이, 에이, 그런 게 아니야.
아. 가만히 있어. 왜, 뭐. 아우, 진짜 저 금족이.
금쪽이는 빛난다는 뜻 아닐까?
야, 이 빈다 새끼야.
야호! 이게 뭐야? 이건 라이카잖아.
어.
와, 이쁘다. 뭐야, 이씨. 빨, 개새끼야. <laughs> 뭘 봐.
넓어.
씨발.
어? 자꾸 깝쳐, 이씨.
오? 오?
까매질 거야.
이씨.
아!
아, 야, 라이카 잘 움직인다.
뭐, 왜, 뭐,
이게 이쁘다.
할 말이 안 나온다, 야.
히히히. 오히히.
할 말이 안 나와. 나 혼자 외로워.
내가 안 외롭게 해줄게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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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<laughs> 어씨, 미안하다.
이, 똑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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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깍.
아이, 고양이 새끼.
<laughs> 똑깍, 똑깍, 똑깍. 에웨, 뭐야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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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안녕, 친구들.
야,
안녕, 친구들.
너 씨발, 야.
에. 앞점프, 뒷대시.
뭐하는 새끼야. 아, 진짜 미치겠다. 아, 진짜. 아니, 뒤에서 뭐하는 거야. 수만 가지 미래를 보는 거냐고.
맞아.
저 그린 레인지.
에이, 왜.
이 전자레인지 같은 새끼.
어, 어쩜 그리 심한 말을.
<laughs>